경기 준비 끝났네요. 오늘 대망의 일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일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사 강이 걸려 있습니다. 빨간색 학버드의 스위프트 선수예요. 이에 맞서는 파란색 서도일 선수입니다.
네.
어, 양 선수의 온라인 통산 상대 전적이 이제 삼십팔 대 이십이로 스위프트 선수가 앞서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스위프트가 서도일을 잡을 것이라고 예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음,
예, 그렇지만 지금 이 무대는 대학대전이고 서도일이 빌드를 어떻게 깎아왔을지는 지켜봐야 되는 거거든요.
음.
네, 네, zealot 하나 위쪽으로 올라가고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견제 하나 좀 보내고 있어요.
네네네.
자, 추가 확장, 그러니까 첫 번째 확장을 열두 시 방향 쪽으로 지금은 가져간 거를 인식을 했기 때문에 앞마당에 해당하는 pylon을 세워서 그쪽에다가 어그로를 끌어놓고 열두 시를 두드리기 시작을 했죠.
네,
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나가는 어떤 그 zealot의 동선이 좀 어, 다릅니다.
시간차로 두 번째 zealot을 이제 찔러 넣을 생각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스위프트가 꼼꼼한 게 이제 저글링 그냥 빈집 들어올 수도 있다 보니까 probe로 또 시야는 확보를 해주고 있어요.
네.
네, 저글링 더 모아서 아예 신경 안 쓰고 뛰는 걸 결정을 했습니다.
네.
자, 입구가 좀 열려 있는 거 overlord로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건물 이제 짓습니다.
네,
자, 요거를 이제 예상을 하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열두 시 쪽으로 zealot이 분명히 있는데 저글링 막으로 지금 한동안 안 왔기 때문에 이거 빈집 들어올 것을 좀 예상하고 있습니다. 스위프트도.
네.
네, 자 들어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열두 시 뭐, 어, zealot에게 왜 관심을 안 보이고 내려올까라는 것을 인식을 했기 때문에 지금 probe가 저글링 더 찍혀서 나오는 것도 확인을 했고요.
와, 네, 지금 여기 세 개에 나와서 좀 싸워주나요?
그렇죠. 자, 그리고 저 나가있던 zealot도 지금 저글링 따라가면 안 되고요.
이... 네,
어, 네, 이 교전 진짜 중요하죠.
예, 본진으로 올라가야 되고요. 네.
배터리까지 건설하고, 예, zealot도 지금은 올라가다가 올라간 zealot이 따라오기 시작을 했어요.
지금 올리면서 지금 지킬 준비.
추가 저글링들이 내려오니까.
그렇죠.
자, 서도일 집중
네, 오, 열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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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요,
와,
됩니다.
열려요.
서도일!
문이 열립니다.
아, 잠깐, 그거, 그거 아니지. 그걸 왜 때려?
네, 그냥 예.
배터리, 배터리 때릴 게 아닙니다.
네, 자 아래 내려가서 입구 쪽으로.
예.
네,
자, 여기 두 개 때리고
그냥 본진으로 올라가는 게 더 낫죠.
야,
올라가서 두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예.
저글링 지금은 폭발적으로 더 뽑았어요. 게이트 부수고,
어, 지금 삼 hatchery ling 더 오고 있어요.
취소하게 자, 깰 수 있나요?
네,
ling 더 오고 있어요.
네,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저글링
ling은 ling은 모아서 한꺼번에 와서 이 게이트 더 부숩니다.
자, 게이트 깨고!
깼어요.
자, 입구 열었습니다.
자, 문이 열렸습니다.
자,
저글링
자, 활짝
기회예요,
들어와요.
열렸고.
기회.
자, 지금 추가 병력이 못 나오는 상황에서 지금 수비할 수 있는 게 지금 캐논인데,
네. 아, 이거 probe, probe 좀 같이 저 싸워야죠.
네, 아,
집중력 흐트러졌어요, 스위프트.
자,
네, 자 이거 좀 때려야 되는 상황, 여기 수비를 해내야 되는 상황.
배터리를 끼고 최대한 지금은 항전하면서 캐논이 올라갈 때까지 시간을 벌어야 됩니다.
자, 이거 문이 활짝 열렸기 때문에 서도일 온일이 계속 오고 있어요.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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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예.
삼 hatchery 온일이.
계속 옵니다. 계속 달릴 수 있는 상황이고 지금 문 열어놨습니다.
아, zealot도 지금 바깥쪽에 있던 걸 빠르게 지금 관리를 못했기 때문에 또 지금은 잡혔고,
네,
아,
아, 서도일!
야, 예, 계속해 부, 붙으면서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서도일. 추가링 또 오는데요. 위쪽에 또 왔어요. 또 왔어요.
계속 돌리고 돌리고 때리고.
네, 본 그냥 hatchery hatchery 세 개에서 저글링만 뽑아내고 있습니다. 게이트웨이가 없기 때문에 zealot 이거 잡으면 마지막이거든요.
야! 네, 병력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아, probe도 너무 늦게 나왔어요.
캐논도 없습니다.
probe도 너무 늦게 나왔고 스위프트 대위기 이거 zealot 죽으면 끝이에요.
네, 준비된 서도일. 자, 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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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왔습니다. 이거 막아내야 되는데 막을 수 있는 병력이 없어요.
아, 아래쪽에 zealot 다 잡혔습니다.
아,
probe밖에 없는데.
야, 서도일
아,
제제.
제재
지제
씨피의 승부사 서도일 일 세트 결승이 따내면서 일 대 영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이 세트 대결 바로 만나보시죠. 이 세트 대결입니다. 빨간색 해리 선수예요. 일곱 시 빨간색입니다.
네.
이에 맞서는 파란색 해리 선수와 맞승부를 펼치는 연둥바둥 선수예요. 네.
어, 이제 해리 선수는 이제 barrack 더블 하는 빌드긴 하거든요.
음.
뭐 대각 나왔기 때문에 배더블도 여기서는 지금 이런 위치에서는 좋죠.
네.
어?
오, 저 아래쪽으로 와서 지금 여기 미네랄 필드 쪽.
어, 아니네.
아, 걸린 건가요?
그냥 온 것 같은데.
<laughs> 예,
예,
<laughs>
예, 아, 그냥
저는 pylon
예.
가다 걸린 거군요.
짓는 줄 알았어요. 예.
네.
예. 요즘 뭔가를 좀 준비하는 듯한 액션.
네.
자, 원질. 원질의 존재를 테란이 사실 알고 있는 거랑 모르고 있는 거랑 너무 큰 차이인데, 자, 일단은 모르는 상태에서 혹시나 모르니까 이제 벙커를 이제 준비하고 있는
네, 벙커 지어주고 있어요. 네, 들어서
네.
상황이고요.
두 방.
정찰 당했으니까 그냥 안정적으로 하자라는 생각에 벙커를 지금은 지었는데, 자, one zealot으로
오,
오, zealot 컨트롤 좋은데요?
와우, 야.
이거 저 에스씨브이도 때려놨기 때문에 저 에스씨브이도 잡아요.
돌면서 한 방이죠. 예, 어, 예,
오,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아이고,
지나갑니다. 지나가요.
아, 지나갔어요.
아, 툭 때리고 올라갔으면 더 좋았을 뻔했죠.
음, 하나 또 와요.
그렇죠.
네.
zealot 하나 또 옵니다. 오우, 야.
자,
오늘 컨트롤 나쁘지
와,
오?
않아요.
컨트롤.
연둥바둥.
연둥?
뒤쪽에서 probe가 때려주면은 zealot 두 방에 마린이 죽죠.
네, 그렇죠.
원래는 세 방인데 컨트롤 굉장히 좋은데요.
그래서 여기서 어, 이거 쫓아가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 추가 그 zealot이 하나 더 당도했어요.
또 와요.
네.
네,
어, 벙커, 벙커, 벙커.
벙커가 와,
못 지었어요.
어, 어휴, 벙커.
짓, 짓던
야,
자, 어, 그,
에스씨브이가 잡혔었죠.
연둥.
어?
어?
자, 이거 거의 어 터트리나요?
많이 흔들리는데요?
야, 흔들릴 수 있어요. 지금 자체도
와, 야, 야,
어!
흔들리고 있습니다.
밟아서 잡았죠 지금은. 와,
이거는 그러니까 프로토스가 사실 초반에 엄청나게 큰 이득을 보고 있는
어?
네.
거예요. 지금 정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
예, 팩토리가 올라가야 되는데, 아이고, 이 친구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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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어, 이거 움직여야 되는데요.
아, 이거 죽겠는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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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대 방향.
아, 와우, 살았어요.
오, 오, 오. 예, 많이 맞았습니다.
예, 여러 가지로 생각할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네.
네, 여긴 트리플
예, 상대방,
오, 잘하네요, 연동바둑.
네,
바로 올리고 지금 두드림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시즈 모드 개발.
아, 이게 수리비가 너무 많이 빠져요 지금.
아, 이거 오백 원 이상 빠져요, 이거는.
네.
네, 시간 계속 끌립니다.
예.
야, 안정적인 운영을 어쨌든 어 이렇게 게이트웨이에서 zealot 뽑아가면서 지금 운영을 준비했는데 그게 잘 먹혔습니다.
아, 게다가 네. 이게 탱크가 나온 뒤에도 시즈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수리비는 계속 빠지는
네.
네.
거예요.
그렇죠.
최대한 안정적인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는데 그런 상황마저도 손해라는 거예요,
네.
네.
어우, 예, 예.
지금.
어어어.
어, 이거 근데 지금 연동바둥이 진짜 지금 집중하고 있구나라는 거 어디서 느꼈냐면 저거 옵저버 보낸 것도 컨트롤을 해주네요.
시즈 모드. 아, 앞으로 가요?
예, 지금 옵저버를 보냈던 거를 보통 놓쳐가지고 터렛한테 이제 죽는 경우가 있는데.
네.
어.
네.
추가 넥서스도 이제 완성됩니다.
요대로 무난하게 힘싸움 가면은 내가 질 수 없다라는 이런 생각도 분명히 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상대 투팩이네 나 트리플 먹고 있는 상태에서 four gate는 이미 완성입니다. 네, 이렇게 된 상황이면은 게이트웨이를 더 추가한다?
오. <laughs>
남성 선수 기준으로 셔틀 하나 뽑아서 돌파도 가능해요.
네.
<laughs> 이게 탱크도 지금은 몰려서 지금 시즈 모드가 되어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그렇죠.
바로 됐어요.
예, 발업되면은 달려 들어와야죠.
네, 옵저버 좀 두
어, 상당히 꼼꼼하게
네.
개까지 하나씩 제거해주고, 자, 뒤에서 zealot 달리 준비하고 있어요.
일단 마인부터 제거해주고 뒤쪽에 있는 zealot.
네. dragoon 언덕 위에다가 올려놓고 zealot 달려들면은 예, 앞쪽에 vulture가 없거든요.
야, 오, 그냥. 네, 워낙 지금 병력이 많다 보니까요.
와, 이것도 dragoon 저 양옆으로 펼쳐주고요. zealot 땡기면서 추가 zealot 또 오고요.
이야. 네, 와주고 지금 와,
아, 너무 잘 붙었습니다.
와우,
연동받은 와,
와, 연둥바둥.
너무 잘하는데요, 영둥바둥.
와, 이거 너무 잘해요.
네,
예. 자신이 초반부터 유리하게 써놓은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완벽한 결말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야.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운영이 완벽한데요.
자, 위에서 추가 zealot.
zealot 찌르기부터 해가지고.
트리플 가져가는 타이밍 옵저버로 보면서 박살내고 있습니다.
예,
안정적으로 끝내는 타이밍까지 지금은 어, 거의 완벽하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에서 뒤집기는 너무 어렵죠.
네.
그렇습니다. 병력까지 지금 갖춰져 있어요.
네.
네.
어우, 이렇게 되면 언덕 탱크 하나 저거 제거되면 어, dragoon 막을 수 있는 병력이 없는데요.
와. 자, 밀고 좀 들어가는 상황에서 지금 여기 추가 병력, 후속 병력 계속 와요.
아하하.
네,
아, 뭐 물량 생산뿐만 아니라 지금은 모든 부분에서 좀 앞서 있는 상황이라서 예, zealot들 그냥 예, 계속 어, 집어서 본진 안쪽으로 올리면서 dragoon이 그 뒤를 받치고 있으면은 상대 입장에서는 막다가 막다가 지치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와. 네. 아니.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학버드가 이거를 지금 일 대 영으로 지고 있는 걸 바로 잡기 위해서 꺼낸 카드가 해리인데 그 해리 선수를 영둥바둥 그냥 압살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지. 압도하는 경기력을 통해서 여기 있는 병력들 다 끌어내고 있고, 자, 입구에 일꾼을 통해서 못 올라오긴 하고 있습니다만 여기 일꾼 상하는 것 자체가 손해죠.
네.
그렇죠.
수비하는 가운데 희생된 에스씨브이가 너무나도 많고 그 와중에 arbiter 나왔죠.
와, arbiter 나왔어요.
와, 아니 완벽한데요,
다음 카드까지 나왔습니다.
예.
테란전?
arbiter 나왔고 추가 멀티도 지금은 내려오면서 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변수가 없는 겁니다. 변수가.
다시 한번 병력을 갖추고요. 아비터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물량 생산 꾸준하게 하고 그리고
어.
와.
무엇보다 게이트웨이 이제 그 짓는 타이밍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병력이 나오면서 걸리지를 않잖아요.
네.
예, 그런 어떤 부분도 있고요. 리콜로 마무리하겠다.
와.
이야.
야,
예.
지금 모아서 한 방 들어가지고 안에 흔들어 버리겠다.
와, 병력 어느새 이백. 야, 연동바둥.
바로 맞춰. 생산력이 좀 대단한데요?
대비는 지금은 해놓고 있는 이런 상황이긴 한데
네. 오야야야.
아.
와, 아.
아!
네.
아.
다시 한번.
쇼맨십.
네.
어, 지금 저 탱크 위로 리콜을
네.
와, 이 사이, 예, 요 사이에
할 가능성도 있어요.
와, 오나요?
예, 똑 떨어지면은
네.
예. 움직입니다.
네.
셔틀까지 왔어요.
딱 이제 진짜 마나 기다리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아,
네.
백삼십육.
모였어요, 이제.
자, 모여서 좀 이 줄말
어.
리콜의 의지가 있어요.
저
야, 이거 싹 녹이겠는데요?
이야.
네, 여기 지금 여기 여기.
예, 기다리고 있다가 마나 채우고 들어가서 바로 리콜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
네, 마인은 오른쪽에 지금 깔려 있고 이 언덕에는 하나도 없거든요.
아, 위에 떨궈질 것
네.
리콜.
자, 여기 발의 머리 위로.
같은데요, 리콜!
이야.
아, 근데 스킬을 살짝 늦게 뿌려가지고 아, 이거는 테란 병력 다 죽죠.
아. 네, 순식간에 네, 지금 깔끔하게 이병력이 지금 잡아먹으면서 이제 막 자원 채취가 시작되는 최재 연동받은
취재.
에...
입안의 사탕이 다 녹기 전에 경기를 끝냈습니다. 자, 이번 그 승리 따내면 CP가 이 대 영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세 번째 세트 대결에 시작하겠습니다. 학버드의 조이 선수예요. 빨간색, 이에 맞서는 파란색 벤츠 선수입니다.
자, 서로 무난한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지금 혹시나 좀 저글링이 또 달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사백 원 되기 전에 저 에스씨비가 좀 바깥쪽으로 또 나가서 왔다 갔다 이제 했는데 적어도 이제 무난하게 앞마당 먹고 하고 있어요.
보고요. 이제 와요 정찰. 음. 어, 여기 두기가 와서 끊어.
네.
음, 최대한 일꾼 잘 돌리면서 저글링 숫자 파악하고 해야 돼.
오.
오!
네. 오.
자, 이거 돈 모아서 삼 배럭 올린다라는 것은 이거 삼 배럭에서 마린 메딕 조금, 그러니까 상대방이 예측하는 것보다 조금 한 타이밍 더 빠르게 진출해서 뭔가 재미를 보겠다라는 빌드거든요.
네.
네.
숫자 늘어나고 있어요.
네.
병력량.
어? 이거 hatchery를 여기다 지으려고
어, 어, 위에 올라가서 지금 여기.
hatchery인데요?
와.
야.
상대 지금 병력을 지금 짜내고 있는데요.
예?
저글링 들어가서 여기서 일꾼 쪽으로 견제.
오, 올라가서 오, 삼바락 확, 확인하겠는데 이건 의미가 있죠?
어. 야, 들어가 보니까 들어가 보니까 들어가 보니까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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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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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봤어요.
네.
예.
메딕 셋이 동시에 나왔고 병력의 양도 좀 많다 싶으면은 저걸 가지고 상대방이 압박을 오겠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거든요.
빌드 봤습니다. 네.
그리고 열두 시 쪽에다가 등잔 밑 hatchery라고 저희가 부르는데 등잔 밑 해처, hatchery는 굉장히 공격적인 의도, 예, 이런 걸로도 지금은 생각할 수 있죠.
이야.
바로 그런 시스템이 아닐까 지금 생각이 되거든요.
자, barracks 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잘
어, 이거 지금 너무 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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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틈, 빈틈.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어요.
들어가서 하나씩 잡아내고 있습니다.
예.
와, 여기도 터렛 하나.
여기에 근데 여기에서 집중을 해야 돼요. 일단은 들어와서 집중을 해야 됩니다.
게다가 overlord로 마린 메딕 나가는 거 지금 보고 있죠?
네.
네, 지금 내려간 타이밍.
그럼 적당히 두들기다가 뒤로 빠져도 되고요.
지금 여덟 개로 여기 있는 병력까지 끊어먹고, 와.
그렇습니다. barracks 장악해서 추가 병력 못 오게 만들고 그러면 앞마당
어?
어, 느려요.
쪽에다가
아니면 sunken이 지금 더, 더 줘야 돼요.
sunken을 더 많이 지어야 돼요.
두 개는 무조건 뚫려요.
예.
네.
뮤탈이 뭐 위쪽에서 받쳐주고 있으면 안 뚫리겠지만 뮤탈이 지금 많이 지금 멀리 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밑에 돌아오고 있습니다.
네.
자, overlord 하나 지금 터졌고 시간을 최대한 끌어내면서 지금 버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두, 오. Overlord 두 개.
네.
여기서 오. 자, 컨트롤 싸움. 자, 조이 선수는 야,
어?
아, 근데 overlord를
오, 세 개나 터졌어요.
아, 이거 overlord.
예, 너무 많이 주네요.
예, 많이 터졌습니다. 세 개.
예.
추가 멀티거든요. 앞마당 외에 뭐 two hatchery로 only 뮤탈 뭐 올인 이런 건 의미가 없다 보니 오, 뮤탈 짤짤이 너무 좋은데요?
오. 이거 잘 끊어요.
네.
네, 들어가서 이 견제 컨트롤로 이병력을 잡아먹었습니다.
오, 너무 좋은데요?
후발대 오기 전에.
예, 저글링이 이게 이 합류, 합류가 됐었으면 저글링이 있다손 치더라도 분명히 손해가 될 수 있었는데
아, 이것도 생마린이라서 그냥 잡아먹을 수 있죠.
네.
네, 요거는 판단이 좋았습니다, 지금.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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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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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뭐예요? 어, 벤츠?
자, 그래도 좀 맞긴 했습니다만 잡아냈고.
네.
예, 피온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 아니면 뭐 defiler 쪽으로 갈 수도 있고. 어, 뭐 뮤탈 짤짤이 좋아요.
와, 이거 깼어요. 예, 컨트롤 기가 막히게 들어갑니다.
아, 이제 예, 이렇게
어, 뮤탈 좋은데요?
예, 에임이 상당히 좋아요.
이게 집중만 잘하면은 에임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 너무 좋은데요?
네,
예.
그러니까요.
너무 좋아요.
네.
일단 본인이 일방적으로 쏠 때는 에임이 너무 좋은데 상대도 같이 쏘면은 <laughs>
와. 네.
예.
일단, 일단 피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한번.
아니 일꾼을 너무 많이 잡았어요.
아, 앞마당 쪽에서 아, 일꾼 지금은 세, 아, 두 기 남겨놓고 다 잡았습니다.
아, 예. 아니 뭐 사실상 지금 앞마당을 터뜨렸는데요.
예, 상대는 쓰리가스가 이미 완성돼 있고 앞마당도 그 와중에 또 털었고 뮤탈리스크 숫자 유지하면서 앞마당에서 계속 야금야금 갉아 먹으면서 테크 올린 공격을 또 시도를 하게 되면 테란 입장에서는 막기 까다로운 상황이 될 수밖에
네. 네. 추가
네.
없어요.
뮤탈리스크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열두 시 쪽 가스채찍 잘 되고 있어요.
자, 이러면 추가 이제 뮤탈리스크랑 이제 scourge도 조금 오면 될 것 같고 히드라,
자, 들어섭니다. 네,
네.
어,
히드라까지 왔어요.
아, 가디언 숫자가
와, 너무 많아요.
가드라, 아, 그러니까 이거 그냥 그냥 씹어먹어요, 이거는.
예, 이게
네.
네.
예, 부대 단위가 되기 때문에 bionic 주력을 다 잃었고 거기에 디바우러의 발키리는 지금은 뒤로 지금 쫓겨나고 있는데 지상 병력 다 녹이고 그다음에 예, 지상 병력 녹이고 다른 병력 조합해서 앞마당 들이닥치면은 테란 입장에서 막기 너무 어렵죠.
디어라 또 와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쪼이 선수가 주력 병력이 발키리가 아니라 주력 병력이 마린 메딕인데 결국에 마린 메딕이 갖춰주지 않으면 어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도고요.
네. 어이구.
네. 저는 이 위치에서 그냥 상대방이 bionic 병력이 달라들지 못하는 위치에서 가디언이 그냥 홀드만 잡고 있어도 계속 저그가 유리한 이런 상황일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여기 그냥 저글링만 섞어도 끝납니다,
네. 추가 자원을 지금 못 먹었고.
네.
사실은.
네, 체력이 너무 너무 많이 빠져서.
예.
네, 아까 보니까 히드라가 나온 걸로 봐서 히드라가 올 것 같아요. 예, 이거 이제
네.
네.
가드라.
네. 히드라까지 올라가면서 야.
아, 막을 수 있는 병력이 없어요. 자, 이렇게 되면 CP가 이거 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분위기 만들 수
이번
아.
있겠는데요.
경기까지 잡아냅니까? 쭉쭉 밀고 들어가는데요.
아니 큰 그러니까 단지 등잔 밑에다가 멀티 한번 했을 뿐인데 상대는 그 등잔 밑 멀티를 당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네네.
네.
보니까 서치가
최최!
취재
지제.
씨피의 벤치 카필승 가디언 승리 따내면서 세트스코어 삼 대 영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네 번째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빨간색 민잔디 선수예요. 일곱 시 이에 맞서는 권혁진 선수 한 시입니다.
자, 열한 시로 갔다가 뒤늦게 한 시로 가는데 본진까지는 또 들어갔고. 자, 요거. 근데 이게 이제 two dragoon이 됐을 때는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네. 자, 여기서요.
어, 일단 probe부터. 오우!
오, 오. 여기서 두드리고 있습니다. 두기로
네, vulture는 일단은 숨겨놓고 입구 쪽 리페어에 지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네.
민찬기.
리버 테크 올라갔고.
네.
그리고 이제 트리플이 거의 완성되는 시점에 셔틀과 지금은 리버까지 준비를 해놓으면은 상대 입장에서는 분명히 이제 또 부담을 가질 수 있거든요. 어떤 선택을 하던 간에.
자, 여기서 지금 리버가 지금 나온 상황에서 추가 게이트가 늘어나고 있어요.
네, 자 스캔 여기다가 썼고 골리앗 위치 화, 확인을 했죠.
네.
아, 근데 셔틀이 오면서 또, 아, 저 옵저버를 또 놓쳤어요.
오? 예.
네.
어, 여기에서 뭔가 좀 엉켰습니다.
자, 내려서.
네.
예.
자, 내려놓고 지금 리버
어?
자, 이거 권혁진이 이득 좀 많이 보는 상황인데요.
한 방 터져요.
네.
네, 지금 탱크.
아, 옵저버가 탱커 역할, 탱킹을 해줬습니다. 그 와중에.
이야.
그렇죠.
자, 시즈 모드.
네. 어?
오, 한 개 터뜨리고.
게다가 아래쪽에 있는 그 터렛 완성하기 전에 깨가지고 또 나갈 수 있는 경로도 확보를 해놨고요.
네, 오, 이번에 불발. 우선 빠져나갑니다.
살아남은 골리앗 하나로 결국은 예, 셔틀 아케이드가 더 안 되게 만든 거는 어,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오.
맞습니다.
예.
네.
전혀 흔들림이 없죠.
네.
어.
오, 이게 빈틈이 없어요. 여기 zealot.
예, 셔틀에는 지금은 templar가 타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권혁진은 아홉 시에 있는 병력이 사실 주병력이 아니라 얼마 안 되는 병력인데 이걸로 시간을 엄청 벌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여기서 시간 끌어주고 확장 못 가져가게 견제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리버 하나까지.
리버도 지금은 있고, 예.
자, scarab.
셔틀도 지금은 속업이 된 상태이고요.
오우.
아, 근데 이거 리버 점사를 못 해주는데요?
이야.
아, 이게 언,
탱크 두 개 터졌어요.
네.
네. 병력 얼마 안 되고 물량 차이가 엄청 나는데, 야, 이쪽으로, 위쪽으로
네.
자, 근데
지금은.
자, 위로 지금 올라오나요?
토스가 이런 식으로 소모전하는 거는 가장 좋은 그림이거든요.
네, 예.
멀티 어디 먹었나 계속 체크해줘야 됩니다.
네.
네.
벌처의 역할은 마인을 아, 이런 식으로 매설을 빽빽하게 해놓으면서 프로토스의 움직임을 불편하게 만드는 데 있거든요. 벌처 역할은. 그런 것들을 꾸준하게 해주면서 뭔가 자신의 확... 와,
오, 야야, 와우.
오!
이것도. 그리고 vulture 소비가 상대가 분명히 지금 있어.
와, 셔틀 스톰이
와!
저까지 좀 대면서 병력을
이제 나오네요.
예.
끌어내기 위한 준비까지. 와, 못 가져가게.
지금 이 타이밍이
어, 너무 잘하는데요.
야.
너무 좋습니다. 분명히 vulture를 한 번 크게 썼잖아요. 그러니까 vulture가 부족한 상태라는 걸 알고,
자, 이거 토스가 소모전 하면서 이득 보는 소모전을 계속하고 있어서 이렇게 되면 테란은 나중에 한타 진출하려면 탱크의 숫자가 많아야 되는데 탱크 숫자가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아, 네.
네.
그럼 이러면 아홉 시를 지금 돌려도 문제예요.
프로토스가 꺼낼 수 있는 게이트 물량의 가짓수가 많습니다.
와, 권혁진 또 여섯 시에 dragoon까지 하나 배치하면서 예, dropship 완벽하게 체크합니다.
네, 이거 dropship 가는 것까지는 발견하고요. 시야까지 열어놨어요.
네, 있어요.
네.
자, two 셔틀 동반해서 여기 이제 템도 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야.
네.
네, 들어가서.
templar도 아까 좀 예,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저 뒷셔틀은 high templar.
네. 자, 머리 위로 한번 와 와 와 와 와 두 방 양쪽으로.
지지면서 와, 일꾼까지.
와.
아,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네, 계속 이렇게 데미지 누적시키면서 물량 싸움 걸어주는 거고, 야금야, 와!
와! 야, 마인드바까지.
오!
와.
언덕 위에 거, 다리 걸치고 있는 탱크를 잡아먹는 게 중요한데,
네. 여기서 좀 끌어먹고, 어, 나온 병력 합류까지.
자,
자, 퇴로를 지금은 막아섰죠. 지금
자, 이 병력
자,
테란 병력이.
정리돼요.
요거까지 요거까지 딱 잡아 먹으면 열한 시 쪽으로 바로
오,
야, 민잔디.
달려야 되는데요.
네.
민잔디.
자, 이 병력 끌어먹었습니다. 그러면서 병력 구성 인구수에서 앞서 나가요.
네, 야, 이 한 번의 판단이 좋았습니다.
잔디.
삼 위업 됐을 때 그냥 수비적으로 병력을 옮겨놓는 게 아니라 그냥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면서 언덕 쪽에다가 발걸치고 상대방의 병력을 한 번 잡아먹어서 탱크도 많이 살렸죠.
오?
자, 오른쪽으로 들어가면서 다섯 쪽에 견제가 이어지고 있어요.
네.
네, 다섯 시 쪽도 견제가 들어갔고 열한 시 앞마당은 깨졌고 열두 시 확장기지도 지금은 영향을 받고 있는 상태가 되거든요.
네.
먹었던 멀티를 지금은 빼앗겨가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아래쪽에서 압박 계속 이어지고 있고 여기 넥서스는 깨졌어요.
어, 깨졌어요.
아, 이거는
아, 여기 dragoon 한 세네 개 정도만 있었어도 입구에 깨질 멀티는 아니었는데 살짝 아쉬웠고요.
음. 자, 자원량은 아직까지 받쳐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근데 이쪽 라인은 그 미네랄을 먹고 있으면 모르겠는데 이미 지금 미네랄 다 먹었거든요.
권혁진. 네.
그러면 이제 zealot 한 부대랑 또 dragoon 한 부대를 그냥 박는 형태가 되면은 이게 아무리 자원을 많이 먹은 권혁진이지만 좋을 게 전혀 없습니다.
네. 자, 이제
자, 여기도 병력 내려오면 오.
예, 그렇죠.
이제서야 내려오네요. 예. 상대방이 아래쪽으로 지금 수비 라인이 좀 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위로 올라가서 이 자원줄까지 피해를 입힐 수 있나요? 탱크 쪽으로 붙긴 했습니다.
네, 탱크 쪽으로 붙었고 templar가 따라오면은 이 지역이 이 지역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죠.
네.
네, 추가 병력 또 올라와요, 여기도.
자, 민잔디는 여기 밀리면은 경기 이거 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반드시 사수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어우, 한 방.
어우, 좀 전에 다섯 시를 털렸기 때문에 권혁진 선수도 이거 다 잡은 경기를 놓칠 수 있게 되죠.
네, 자, 언덕 아래쪽에서 탱크들이 지원 사격을 하고 있고.
아, 아래 위쪽으로 일, 이 층으로 지금은 탱크가 배치된 데다가 부족한 게 vulture인데 그 vulture가 왔습니다. 다섯 시 쪽으로 테란 병력이 흘러나오지 않을 수 있도록 지금은 권혁진 선수는 이 지역 압박하는 거 굉장히 좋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네.
네, 언덕 위쪽에 탱크.
네.
자, 이쪽 일단은 골리앗이 없어서 zealot 떨구면서 high templar 내리면서 뒤지면
Templar! 어, 정리됐어요.
자, templar 따라오면은
야, 한번 이거 이때 병력이 좀 많아요 지금은.
자, 위로 올라갑니까?
어, templar 많습니다.
Templar가 지금 머리 위로.
자, 요번에 권혁진 병력이 좀 많아요.
예.
네, 자, 밀고 들어갑니까? 여기 박살 냅니까?
어, 이쪽 열한 시로 흘러 들어간 병력이 있기 때문에 이 지역 수비는 어, 쉽지가 않습니다.
네. 야, 여기가 어?
네. 아, 이쪽이 무너지면은 바로 위에 있는 테란의 멀티 먹은 것도 다 무너질 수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이거 권혁진이 승기 잡을 수 있는
네. 야, 이거
예.
분위기죠.
자원을 끌어내서 지금 여기서 병력 중요한 자원줄을 박살내고.
아, 이, 예. 이 공격이 있기 전에 테란의 본진 쪽을 위협하면서 한번 병력을 홀드 시켜놨었던 게 어, 굉장히 큰 효과를 발휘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게 멀티 두 군데를 날리기 위해서 지금 출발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민잔디.
제 일꾼이 좀 많이 상했습니다. 여기도 아직 꺼지지 않았고
아, 여기 넥서스 살았어요.
네.
지켜요, 열한 시를.
probe랑 지켰습니다. 이거는 지금은 아, 본진 쪽으로 한번 압박하면서 테란 병력을 붙잡아
어?
네.
놓고 이 지역을 지금은 살리는 어떤 그 권혁진의 판단이 좋았던 걸로 지금은 생각이 되고요.
아, 저 탱크 다시 돌아갈 게 아니라 다섯 시 밀어야 돼요.
여기 probe 많아요.
어차피 지금 할 수 있는 판단이 별로 없거든요. 차라리 그냥 다섯 시 멀티 두 군데 토스가 돌아가니까 민잔디 선수가 저거 밀어야 될 것 같은데 갔다가 탱크가 뒤, 뒤로 다시 빠집니다.
네.
네, 뭔가 자신이 없는 이런 상황이었으면 탱크가 갈 게 아니라 그냥 vulture가 가자 이렇게 지금은 생각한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밀 수 있는 타이밍이었는데 어, 있네요, 있네요.
병력 다 와야 됩니다.
셔틀 있네요.
예, 병력 다 와야 됩니다. 위에 병력 일부가 좀 남아있긴 하거든요. 권혁진도 병력 다 내려오면은 셔틀 포함했을 때 전투를 가정해봤을 때 프로토스가 이길 수 있는 사이즈예요.
그렇죠.
네, 자, 내려서 어우.
셔틀 떨구면서
dragoon
아, 근데 이거
야, dragoon
위쪽에 병력 더 있죠. 이거 이거 이거.
위쪽 위쪽 zealot 한 부대 셔틀 또 와요.
zealot 와요. Zealot 내려와요.
셔틀 또 와요. 권혁진 이거 막는 분위기.
자, 여기서는 민잔디는 버텨내야 되는데 민잔디는 아, 이거 찔리나요?
예, 권혁진이 야, 이 병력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예,
권혁진이.
자, 권혁진 그 씨피가 사 대 영으로 이길 수 있나요?
마지막 탱크. 지금 이게 마지막 탱크예요. 야,
와.
먹었어요.
권혁진.
자, 이 다음에는 민잔디 선수가 병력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아홉 시도 멀티가 돈이 다 말랐어요.
네, 돈이 없어요. 네, 자원이 없어요.
네. 자, 탱크가 언덕 위쪽에 많지 않으면은 지금 언덕 위로 뛰쳐 올라가는 프로토스의 양을 봤을 때 좀 쉽지 않거든요. 셔틀도 지금은 있는 데다가.
밀러 지금 들어갑니다.
어우, 병력.
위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지상군 병력도 너무 많습니다,
자,
네, 셔틀에 셔틀에 내려서 병력
권혁진. 이거 마무리 짓는 분위기인데요.
아,
세기 박나요? 여기 마침표를 찍나요? 사 강 가나요?
저 진짜 동그랗게 생긴 command center가
제제.
제제
지제.
씨피의 권혁진 선수가 민장진 선수 격파하고 팀을 사 강에 올려놨습니다.